네, 안녕하세요. 유엑스링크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홀더 여러분들, 지금 이 유엑스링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지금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이 유엑스링크는 지금 이 해킹범들에 의해 가지고 지금 어떤 정보들이 좀 탈취가 됐고, 그리고 이 해킹범들이 지금 의도적으로 계속 유엑스링크 코인을 발행을 하면서 이 시세 차익을 좀 얻고 있다라는 게 언론 쪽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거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지금 이 유엑스링크를 우리가 차트상으로 어떤 식으로 이걸 분석을 하는 게 맞을지, 그리고 이거 재단 측에서 지금 계속 대책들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 쪽에서는 어떠한 계획들을 지금 세우고 있는지까지 우리가 한번 같이 알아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일단 제가 이거 220원 정도일 때, 이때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 일단 재단 측에서도 지금 계속 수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 대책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다시 한번 더 기대감으로 얘가 또 분명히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또 드렸었어요. 대신에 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가격이 얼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여기 300원, 이 300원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분명히. 그쵸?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지금 실제로 300원의 구간까지 정확하게 올라갔었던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무슨 얘기를 좀 드리고 싶냐면, 이제 이 유엑스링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은 우리가 이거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야지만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어느 정도 이거 손실을 좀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거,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일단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또 어제랑 그저께 해서 이제 유엑스링크 홀더 여러분들하고 구독자 여러분들하고도 제가 이 유엑스링크 또 이제 매매를 더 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던 게, 최근에 이거 매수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먼저 지금 여기 300원, 지금 이 300원의 가격대, 지금 이 구간 찍었을 때는 최대한 지금 손실이 작다든지 아니면 좀 수익이라고 하면 어쨌든 이 300원에서 이제 300원이라는 가격대에서 이거 매도하라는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도 뭐 이 코인판에 좀 오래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막 해커들에 의해서 해킹이 돼가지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렇게 급락이 나온 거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뭐 거의 처음은 아닌데 이런 일이 사실 뭐 이렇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정확하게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었던 게 뭐냐면, 우리가 먼저 이 해킹범들에 의해서 물량이 나온 거는 무조건 이제 인정을 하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왜 이거 300원의 가격대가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었냐면, 여기는 어쨌든 지금 이전까지의 물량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코인은 항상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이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근데 유엑스링크가 물량들을 지금 다 던졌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예요? 지금 이 매도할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해킹범들이 다 물량을 던진 거니까. 그럼 이거 매도를 했으면 이거를 누군가가 또 지금 매수를 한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받아줬던 사람들이 과연 재단일까? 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재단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일반 뭐 개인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뭐 정확하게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분명한 거는 이거 이제 지갑, 이 지갑의 이동만 좀 추적을 하더라도 이게 누가 받아갔는지 정도는 충분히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재단 측에서 이 물량을 좀 받아준 거라고 하면은 유엑스링크는 이거 다시 한 번 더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거고, 만약에 지금 이 300원, 이 300원의 가격대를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거 돌파를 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재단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이거 돌파를 못해. 그러면은 이제 개인들의 지갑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 유엑스링크에서 좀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에 이 물량들을 누가 받아갔냐라는 지금 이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좀 기술적 분석으로 해서 이제 좀 차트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래도 이제 지금 좀 다행인 점은 또 이렇게 밑에서 물량들을 이제 누가 어쨌든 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엑스링크는 다시 한 번 더 이제 분명히 급등의 가능성이 어쨌든 남아 있는 건 맞기 때문에 이 지갑의 이동을 좀 추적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일 가장 중요합니다. 이 유엑스링크에서. 그 다음이 이제 이거 재단 측에서 어떠한 정보들을 내놓는지 이런 거를 좀 빠르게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거 유엑스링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나도 이거 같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제 영상에 그냥 구독자만 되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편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여기 010-4826-2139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거 여기에다가 타점이라고 이거 딱 두 글자만, 이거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유엑스링크 홀더 여러분들도 이제 제 구독자가 좀 되어주셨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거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이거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일단 지금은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실 시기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제가 뭐가 중요하다 했죠? 이 지갑의 이동을 추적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지갑 이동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좀 추적을 해서 재단들이 지금 이거를 물량을 갖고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유엑스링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잘 이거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놔주시면은 된다라는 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엑스링크에서 한 번 더 이제 지금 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여기 300원 가격, 이 가격 정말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일단 거래량이 좀 완전히 끊겼어요. 이제 그저께 저녁부터 좀 끊기 시작했는데 아마 이제 살짝 눌림은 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될 가격은 지금 245원 정도. 제가 어제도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이 545원 정도 염두에 두시라고. 근데 지금 이제 거의 다 와갔어요. 다 왔어요. 그쵸? 250원 정도까지도 제가 어쨌든 눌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뭐 아직 크게 뭐 변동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는 또 그리고 이제 제가 신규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좀 같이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번에 이제 이 롬바드 있죠. 이 롬바드 코인도 한번 같이 공략을 또 해드렸었는데 제가 이거를 1370원 정도? 요 정도일 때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제 여기 구간에서. 이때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었냐. 이제 이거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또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1450원. 지금 여기 1450원의 가격대 놓치시지 말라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제가 이거를 일단 9월 22일 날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그 다음 날에 바로 거래량이 빵 터지기 시작하더니 이 가격대 지나면서부터 바로 급등의 흐름 나와줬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 고가가 2100원 정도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때 우리 저희 홀더 여러분들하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저 따라와 주셨던 분들하고는 약 한 30% 정도의 꽤 큰 수익을 봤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좀 제가 이런 식으로도 제가 이렇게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도 계속 공략을 같이 해드리고 있고 영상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좀 이런 거 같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 있죠. 여기에다가 똑같이 이제 그냥 타점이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요거 딱 두 글자만 어쨌든 문자나만 남겨놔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어쨌든 제가 확인하고 다 이제 이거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 또 진행하는 거 있으면은 제가 얘네들도 이제 다 매수가랑 매도가랑 이제 다 정확한 타점들 제가 확인을 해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사셔라, 지금 파셔라 이렇게 다 문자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해서 저랑 우리 유엑스링크 홀더 여러분들하고 구독자 여러분들 이거 손실 만약에 보셨으면 조금만이라도 이거 만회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먼저 지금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이거 지금 재단 측에서 지금 이번에 좀 처음으로 나왔었을 때 이 해킹 물량들을 어떤 식으로 재단 측이 이걸 만회를 하고 지금 준비를 하는지, 이게 아마 지금 제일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 유엑스링크 홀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마음고생 굉장히 좀 심하실 텐데 어쨌든 이거 조금이라도 상승을 하면서 우리가 최대한으로 이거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 저랑 한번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